그룹 세븐틴 때문에 오키나와서 비행기가 1시간 연착됐는데 사과도 못 들었어요. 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인기 아이돌 그룹 세븐틴이 비행기 이륙 시간에 지각해 물의를 일으킨 것이 뒤늦게 알려졌다. 지난 18일 한 누리꾼 A씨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어제 오키나와에서 세븐틴과 같은 비행기로 입국했는데 그들 일행 때문에 1시간 가까이 연착이 됐다는 글을 올렸다. A씨는 수속 밟고 탑승하지 않은 승객이 있어 기다려달라는 안내를 했다고 말했다. 이어 해당 그룹이 뒤늦게 나타나 얼굴을 가린 채 비즈니스석으로 들어갔다고 A씨는 설명했다. A씨는 해당 항공편이 이미 30분 연착된 상태였는데 이들 때문에 1시간이 더 늦어져서 불만이 터져나왔다고 분노를 표했다. 그는 다른 승객들이 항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들이 뭔데 우리가 피해를 봐야 하냐며 하소연했다. 또 연예인이라 특혜를 준 거라면 너무 어이가 없다. 스케줄대로 비행기 타고 싶으면 전 세계를 돌라며 분통을 터뜨렸다. 같은 비행기에 탑승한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누리꾼도 글을 남겼다. 오키나와 여행기를 게재한 한 블로거는 정말 짜증났던 비행기 연착이라며 1시간 반이나 연착된 비행기는 555가 비행기에 타자마자 바로 출발했다고 지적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아이돌 멤버들은 곧장 비즈니스석으로 들어갔고 스태프로 보이는 이들은 이코노미석에 앉았다고 말했다. 한편 실제로 항공기 출도착 현황 사이트를 보면 지난 17일 오키나와 인천 노선을 운항한 비행기는 예정보다 1시간 늦게 도착한 것으로 확인된다.